오늘의 큐티 묵상. 역대하의 마지막 부분에 언급한 바사왕 고레스의 유대포로 귀환 칙령으로부터 에스라서는 출발합니다. 에스라서의 저자는 제사장으로서 학자인 에스라로 추정합니다. 또한 그는 제2차 귀환 행렬의 책임자로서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 권한과 조서를 받아 파견된 공식 관리자였습니다. 그는 스룹바벨이 이끈 제1차 귀환자들의 성전 재건의 시작과 여러 어려움 가운데 성전을 완공한 이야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58년 후 제2차 귀환 무리와 함께 귀환한 에스라가 아직 그곳에 남아있는 이방인과의 통혼 문화를 보고 회개 운동의 불씨를 붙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 진행될 것을 예고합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여호와께 성전 수축의 명령을 직접 들었다고 선포하고 명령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레스는 성전 건축을 위한 은과 금을 비롯한 예물을 아낌없이 후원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옛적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서 취하여 보관해둔 금은 접시 약 5,400개의 그릇도 다시 돌려줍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예측 불허합니다. 이렇듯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도 이렇게 동업하고 에스라처럼 역사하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오늘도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승리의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